제주어는 한글 중에서도 지역 특색이 가장 강한 언어인데요. 유네스코가 소멸 위기 언어로 분류할 정도로 사용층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보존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9일 한글날을 맞아 탐라문화축제에서는 제주어를 주제로 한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주MBC 김찬년 기자입니다.
어머 손을
갈옷과 해녀복 등 제주 전통 의상을 입고 관객 앞에 선 아이들.
모르게 아이스크림을 용신랑.
능숙한 제주어에 몸짓과 표정을 더해가며 익살스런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냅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죄송합니다. 나야 어머니 모르게 아이스크림을 하여 먹으면 영향만시.
관객석에선 웃음과 박수가 쏟아지고 어른들은 손주뻘의 제주어 솜씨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요새는 다 표준어 써보난 저런 아이 할망 것처럼 말하는 저축하는 아이들이 어쩌게. 걔는 너무 신기하고 좋은 게 맛이.
제주어를 자주 쓰는 어른들은 훨씬 더 농익은 제주어 솜씨를 뽐냅니다. 오일장을 같이 가자는 짧은 대화는 제주도민들도 완전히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게민 경허카 오랜만에 장애강 미시가 뜰 나와신 거 보고 괴기국수에 탁배기 혼사발들 있어고 하강 거 촐레꼬슴도 헛꿈 사사키야.
탐라문화제 나흘째를 맞아 열린 제주어 동화구연대회와 제주어 말하기 대회. 유치원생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40여 명이 참가해 유네스코 소멸 위기 언어로 지정된 제주어를 살리기 위해 갈고 닦은 기량을 뽐냈습니다. 제주의 전통 문화축제인 탐라문화제에서 제주어를 주제로 한 다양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한글날을 맞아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